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후로 예수님을 닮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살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문제는 우리가 의롭게 살려고 할수록 세상은 우리를 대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깐 고난을 당할 때에 세상은 우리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 선을 베풀지만 세상은 우리에게 악으로 갚을 때가 많이 있죠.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의지할 분이 누구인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세상은 우리에게 가난한 사람과 함께하기보다는 부자와 함께해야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늘 약한 자들과 함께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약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또한 그 약한 자들을 보살펴 주기를 바라고 계시죠. 그래서 다윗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자라는 것은 모든 연약한 자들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연약한 자에게 마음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부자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왜 가난한 자와 함께할 때 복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는 의로운 자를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의인이나 악인이나 모두 심판의 날을 맞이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날에 악인을 도울 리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약한 자를 돌보았던 그 의로운 자들은 여호와께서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그러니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가 복되다라는 이 다윗의 선포는 영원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가 꼭 기억해야 할 말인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의로운 자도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고 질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피해가는 것은 아니죠. 세상의 고난은 어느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의인이 병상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 병을 고쳐주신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왕으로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을 지켜본 결과이죠. 무엇보다 다윗 자신이 이러한 은혜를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 절 말씀을 보면 갑자기 주어가 바뀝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남의 이야기인 것처럼 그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 절부터는 내가, 내게, 내가, 나를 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약한 자에게 마음을 두는 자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사 절의 말씀으로 생각해 볼 때에 이 시편도 다윗이 죄를 지어 잠깐 하나님께 벌을 받는 중에 기록했던 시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벌을 받아 병중에 있을 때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싶고 용서를 받고 싶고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서 이웃들에게 그렇게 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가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인 것이죠. 우리의 마음은 부한 자와 약한 자 가운데 어디에 있습니까? 물론 우리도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도움을 받아야 되죠. 그러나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곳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늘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이웃을 섬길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의 모습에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다윗이 잠시 병이 들어있는 동안 또 원수가 그 앞에 나타났습니다. 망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나타나서는 악담을 쏘아붙기 시작합니다. 또 평소에 다윗을 미워하던 그 사람들도 수군거리면서 어떻게 다윗을 해야 할까 꾀를 내고 있죠. 다시는 못 일어날 것이다 라고 저주를 합니다.
원수와 미워하는 자가 이렇게 악하게 행동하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그들은 원래 그런 자들이죠. 그런데 다윗이 평소에 신뢰하고 함께 식사를 나누던 그 가까운 친구들도 다윗을 대적합니다. 왕으로 있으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했을까요? 심지어 다윗은 자신의 아들들에게까지 배신을 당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세상에 우리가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고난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보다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이 있죠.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우리를 향해 악담하는 것입니다. 평소에 연락도 잘하던 사람들이 내가 고난을 받으면 이상하게 연락이 끊기고 등을 돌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이상한 일이 아니라 죄악된 세상의 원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면 늘 실망하고 낭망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고난 속에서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십 절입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다윗은 이런 고난 속에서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이시죠. 비록 지금은 연약함 가운데 있고 악인들이 대적을 하지만 아무 반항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친한 친구도 나를 배신하지만 여호와께서는 그를 의지하는 그의 자녀들을 기뻐해 주시죠. 그래서 다윗은 고난 중에서도 여호와께서 자신을 온전히 붙들고 계시다, 다시 세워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선포합니다. 다윗은 절망 중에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것이 기도의 힘입니다. 어떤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그를 붙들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끝은 감사와 찬양이 될 것입니다. 지금 어떤 것도 의지할 곳이 없는 고난 속에서 절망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때 마땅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 드릴 때에 절망과 신음이 바뀌어 감사와 찬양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받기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의지할 것 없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절망 가운데 감사와 찬양이 우리 안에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못하도록 위정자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동성애자들의 마음의 문이 열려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참된 기쁨과 평안을 알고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팔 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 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이백오십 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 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그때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요한 삼서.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으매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제삼 장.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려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제이십이 장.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
없었나이다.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족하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말씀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너도 그 도당이라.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샘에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좋은교회, 좋은TV.